안녕하세요. 참잘함한방병원 이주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돈이 되고 건강이 되는 참잘함의 3분 건강 적금을 통해 유익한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아프고 소리도 나요. 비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으면 통증도 더 심해지는데 퇴행성 관절염 증상일까요?
무릎이 아프고 불편한 증상이 있어 무릎 관절염 때문인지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우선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고 어떤 검사가 필요한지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이름 그대로 관절을 구성하는 여러 조직들이 노화되고 약해져서 무릎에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최근에는 20대에서 30대 젊은 층에서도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무리한 운동이나 과체중 같은 원인이 연골 손상을 가속화시키면서 나타나게 된 현상입니다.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심해질 수 있으며 걸을 때 마찰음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습도가 높고 기압이 낮은 장마철이나 비가 오는 날에는 관절 내부 압력이 높아지면서 증상이 악화되고 부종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릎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에는 퇴행성 관절염만 있는 게 아니라 무릎 연골연화증, 반월상 연골 손상, 무릎 점액낭염 등 여러 가지 있는데요. 정확한 검사를 통해 연골과 인대, 힘줄 등의 손상 부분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방치하게 되면 추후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편이 커지기 전 초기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튼튼한 무릎과 오랫동안 함께하기 위해서는 먼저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동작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무릎이 붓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가급적 빠르게 진료와 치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알아두면 돈이 되고 건강이 되는 참잘함 3분 건강적금의 이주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